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스트 박미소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모셨던 우리 미소 씨를 모시고 다시 한번 궁금증을 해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게 궁금해서 이렇게 다시 나오셨나요?
아, 저 다름이 아니라 다른 것도 수술을 하고 싶은데 이게 주사용법부터 용해술 뭐 되게 용어가 다양하더라고요.
음, 음,
좀 자세히 알아보고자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전에는 이제 미니 지방 흡입술을 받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지방 흡입 수술은 뭔가 이제 잘 알고 계실 텐데, 이게 무슨 주사 들어가는 것들이 되게 많이 복잡해요. 이게 이건지 막 헷갈릴 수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제가 6가지 종류로 분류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첫째는 이제 지방 흡입술이에요. 이건 잘 알고 계시잖아요.
네, 제가 받은 수술인가요?
그쵸. 그래서 조그만 구멍을 뚫고 지방 녹이는 용액을 넣은 다음에 흡입관을 통해서 지방을 제거하는 거예요.
네.
이것의 장점은 다른 어떤 주사요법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가장 많은 지방을 제거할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좋다. 지방흡입 강추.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효과가 크죠.
음,
반대로 단점이 있어요. 잘 알고 있지만 멍도 좀 많이 들 수 있고 붓기나 회복도 좀 오래 걸릴 수 있고 비용적으로도 제일 많이 나갈 수 있고.
단점이요? 음, 그쵸.
첫 번째로 지방흡입 주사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흔히 그쵸.
어, 저 그거 맞아본 것 같아요. 네.
이제 병원들마다 되게 용어가 다양한데 이제 람스라고 하는 그런 주사가 가장 대표적인 건데요. 지방을 직접적으로 빼내는 건데, 근데 이제 주사기를 이용하니까 아무래도 빼내는 양이 진짜 지방 흡입보다는 작을 수밖에 없어요.
음,
그리고 또 지방 흡입과의 차이는 크게 한 가지 있는데, 지방흡입 수술은 통증 때문에 수면 마취를 해서 해야 되고, 그쵸.
아팠어요. 네.
하지만 이 지방흡입 주사는 수면 마취를 하지 않고 부분 마취만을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요.
람스도 직접적으로 추출된 지방을 볼 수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보통 보면은 이제 주사기를 이용해서 주사기 앞에 가는 관을 이용해서 뽑아요.
네.
그러면 이제 지방흡입과 지방흡입 주사에 대해서는 좀 아시겠죠?
네, 네, 네.
자, 그럼 여기서 또 하나 헷갈린 게 들어가는데 지방 분해 주사가 있어요.
분해 주사요?
네, 이거는 일단 뭔가 뽑는 건 아닐 것 같겠죠.
그냥 넣어서 빼는 건가요?
그렇죠. 병원마다 약물 조합은 다양해요. 지방을 가장 잘 파괴할 수 있다고 하는 약물을 조합해서 만든 다음에 주사기를 통해서 해당 부위에 주입을 해요. 그러면 이 약물 때문에 지방이 파괴되고 분해돼서 몸 밖으로 이렇게 배출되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눈으로 직접 보면서 뺏는 것은 아니지만 약물 작용 때문에 지방을 파괴시키는 거거든요. 그럼 당연히 직접 빼는 것보다는 효과가 적을 수밖에 없겠죠.
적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 일주일 간격, 2주 간격, 한 달 간격으로 자주 맞는 분들이 많아요.
시간이 이제 많으신 분들이 좀 맞긴 편하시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지방 분해 주사까지 알아봤는데 여기서 또 이제 헷갈리는 용어 하나가 들어가는데 지방 융해술이라고 있어요.
또 나오나요? <laughs> 융해술이요?
이게 지방 융해술이라고도 하고 레이저를 붙여서 레이저 지방용해술, 또 레이저 지방용해술,
용해, 용해.
또 분해술.
네.
그냥 똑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인 거죠?
같은 말이에요.
아.
이것은 뭐냐면 그 해당하는 부위에 지방 녹이는 용액을 넣고요.
네.
바늘구멍을 뚫은 다음에 레이저 관을 집어넣어요.
레이저관이요?
예, 그러니까 얇은 직경 1mm 정도의 관, 그 레이저 관이 있어요.
네.
그 레이저 케이블을 집어넣어 놓고 거기서 나오는 레이저를 통해서 지방을 한마디로 파괴하는 거죠.
네. 아, 약간 그 피부 이렇게 레이저 맞는 거랑 비슷한 거네요?
그렇죠. 예, 거기서 보면 따닥따닥따닥 소리가 나면서 레이저 불빛 나오면서 피부 밑에서 빨갛게 불빛이 보이면서 이제 레이저가 조사가 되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괴된 지방은 직접 눈으로 보이진 않지만 우리 몸에서 자연히 배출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의 효과는 어느 정도 있을까요? 딱 느낌상 직접 빼는 것보다는 효과가 많진 않겠죠.
네, 피부도 돌아오다시피 얘도 약간 돌아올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탄력을 많이 증가시켜줘요. 이 시술을 받으면 부피도 줄어들지만 피부가 좀 탄력이 생기는 효과가 있어서 어떤 병원에서는 탄력 시술 쪽으로도 설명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좀 넓은 부위보다는 볼이라든지 이중턱, 팔 처진 곳, 무릎 안쪽 이렇게 좀 좁은 부위에 집중적인 효과, 특히 탄력 개선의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어쩌면 지방 흡입보다 더 좋을 수도 있는 시술인 것 같아요.
약간 리프팅 효과 같은 거네요.
네, 맞아요.
오, 효과가 다양하고.
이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를 하나 내드릴게요.
문제요? 아, 잠깐만, 나 공부 진짜 못하는데.
자, 듀얼 레이저 지방 흡입 수술이라고 있어요.
네. 듀얼이요? 네.
듀얼 레이저. 그럼 이건 뭐랑 뭐랑 합친 걸까요?
용액과 레이저를 합친 걸까요?
땡. <laughs> 이것은 레이저와 지방 흡입을 합친 거예요.
아! 레이저랑 지방흡입이요?
네, 그러니까 지방 흡입을 하고 난 후에 레이저를 조사해주면 지방 흡입에서 볼륨을 감소시키고 레이저에 의해서 탄력을 증가시키는, 비용은 지방 흡입보단 비싸겠지만 탄력이 좀 없는 분, 탄력 저하가 예상되는 분한테는 좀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네. 탄성까지. 그러겠죠. 듀얼이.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고요. 이제 마지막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거는 이제 냉동 지방 분해술이에요.
냉동이. 어우, 듣기만 해도 추워.
이거는 그 이름에 벌써 다 정보가 들어가 있잖아요.
음.
해당 부위에 냉동을 이용해서 지방을 파괴한다. 지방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온도가 낮은 데 노출이 되면 스스로 파괴가 되는 특성이 있대요.
음.
그래서 일정한 온도로 시간을 유지시켜주면 그 부위에 지방이 파괴돼서 자연히 몸 밖으로 배출되는 이런 개념인 거예요.
음.
신기하다.
그쵸. 그래서 이제 나온 게 냉동 지방 분해술이 있어요.
동상 같은 건 안 입나요?
네, 동상 당연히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온도와 시간을 확실하게 컨트롤 해야 되겠죠.
잘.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국소적인 부위에 되는 것도 있지만 사람이 몸통에 들어가서 하는 그거 봤죠?
어, 저 봤어요. 네.
예, 그거 요즘에 운동선수든지 연예인들 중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지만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냉동 효과를 이용한 것 중에 하나.
나체로 그 통 안에 들어가서 한다든지.
네, 한 2분 정도 들어가서 있으면 되게 좋은 비만 치료에도 좋고 어떤 염증 치료에도 좋다고 꼭, 네, 그거는 꼭 비만 치료를 위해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줘서 염증 치료나 운동선수들 운동 경기하고 회복시켜주고 어떤 그런 데 많이 도움을 준다고 해요.
아, 염증에도요? 괜찮네요.
자, 그러면 6가지 중에서 이제 미소 씨가 팔에 대해서 이제 좀 관심이 있었잖아요.
네.
어떤 게 제일 먼저 하고 싶으신지.
저 같은 경우는 람스나 지방 흡입 수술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네.
시간 대비도 그렇고 효과를 바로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수술에 대한 거부감도 없으시고 더 큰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수술이나 지방흡입 주사가 제일 좋다고 이제 판단하시는 거네요.
없어요. 네. 지방 흡입 주사. 네.
그렇죠?
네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정확한 뜻을 몰랐던 그런 다양한 주사나 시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자세히 알아봤으니까 여러분의 필요에 따라서 선택해서 시술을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오늘 말씀드린 정보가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